출근길에 잉어인지 황산지, 아, 황어인지 황사래, 잉어인지 황어인지 아무튼 며칠전부터 계속 보이는 놈들이 있어서 한번 얼굴을 보기 위해서 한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지금 잉어 산란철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 역시 보이시나요? 붕어인지 잉어인지 알 길이 없네. 잉어. 얘는 붕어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금방 가까이 있을 때는. 자는 잉어가 확실하고. 아이고, 얘들은 잉어가 맞습니다. 얘들은 잉어 확실히 맞고. 지금 며칠 전에 비가 와서, 비가 왔다가 지금 물길이 끊겨 버렸거든요. 여기 물길이 끊겨 버렸기 때문에, 어이구, 아이고, 잉어 한 마리 큰 게 죽어있네. 물길 끊겨서 제가 아마 통과를 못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한데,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약간 늪같이 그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예. 아, 이 붕어도 있네. 얘들은 붕어입니다, 지금. 얘들은 붕어인데, 얘들은 붕어고, 아, 이 햇빛 때문에 제대로 안 보이네. 산란 때문에 지금 여기 둠벙에 갇혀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얘들이 계속 이렇게 두면 아무래도 금방 죽은 재처럼 다 죽어버릴 수 있겠는데, 물길이 좀 터져지면 좋은데, 지금 발이 다 젖었습니다. 얘들 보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돌아왔더니 아침에 내린 이슬, 다시 보이기 시작하네요. 제 발자국 소리가 나니까, 잉어들, 잉어들 보이시나요?
잉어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아무튼 이 비가 어느 정도 계속 내려줘야 얘들이 괜찮을 것 같은데 더 이상 비가 내리지 않거나 그렇게 되면 이 물이 너무 이렇게 얕고 그래서 얘들도 살기 어렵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물길을 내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오니까 다 도망갔습니다. 좀 기다려 볼까요? 다시 올라나. 아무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상 기다릴 수 없었어요. 바로 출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좀 얘네들을 살리기 위한 그런 활동 같은 걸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물길이 끊겨 버렸거든요. 여기는 이제 강 원류에서 내려오는 물길이고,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좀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와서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 둔봉으로 다 들어가는 그런 식인데 지금 물길이 끊겼어요. 끊기다 보니까 중간에 아까 그 큰 잉어 한 마리 죽었죠. 예. 어제 제가 내려왔으면 제가 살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제도 지나가면서 한번 내려가 볼까 이랬는데, 자, 이렇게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